아버지 많은 일들을 사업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 부인 되시는 분이 필리핀 시의원입니다.
아멘.
지역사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귀한 아버지 시의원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우리 대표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관리하고 또 국익을 선양하며 이곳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천국 시민으로 아버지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장님 입에서 나왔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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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이제 선교사를 파송시켜 주셔서 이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경영하는 것을 책임져 주시고 가문 대대로 믿음의 후손들이 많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필리핀의 대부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자, 총재님도 총재 삼총장 총재 잠깐만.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여
사람의 만남은 우연과 필연이 있는데 오늘 예수 이름으로 필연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우리 윤 선교사님을 통해서 귀한 것 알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사랑하는 아내가 시의원이고 우리 김 대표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교회를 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후원자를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열방의 재물이 올지어다. 바다의, 바다의 풍부가 올지어다.
아멘. 아멘.
숨은 재물이 올지어다.
아멘.
그래서 세계 복음화 민족 복음화에 앞장설 수 있는 아버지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 인도 함께하여 주신 줄 믿사옵고 근본에 우리 지선협과 아버지 하나님 가족 전도세트와 칠천 명 찬송가 부르기 선교 하나가 되었사오매 이러한 작품을 세계적으로 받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성령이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평강 잠력께서는 우리 윤 선사님, 윤 선교사님과 하나 되게 하심을 감사드렸고 존귀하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김충관 사장님을 축복해 주셔서 아버지 필리핀 땅에서 이와 같이 대한민국의 국기를 사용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여기 가문과 후손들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세계적인 기업가로 축복하여 주시고 세계적인 아버지의 큰 장로님이 돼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일꾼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Jesus loves me, this I know.
영광 받으시옵소서. Yes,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So
Little ones to him belong. They are weak, but he is strong. Yeah, Jesus loves me. Yeah, Jesus loves you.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영광 받으소서.
할렐루야.
영광.